네, 안녕하세요.
여보세요?
문현진 멘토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어떤 게 궁금하세요?
이마트고요.
이마트고요. 매수가랑 비중이요?
십만 원에 십 퍼센트입니다.
십만 원에 십 퍼센트.
십 퍼센트요.
네.
예.
더 살 돈은 있으신가요?
예, 그래서 지금 여쭤봅니다.
음, 네. 오늘 사지 마시고요. 조금 더 기다려야 돼요.
예.
왜냐하면 주가라는 것은 떨어졌다고, 내가 산 기준 대비 떨어졌다고 추가 매수하는 그 순간 계좌는 박살나게 됩니다.
예.
그러니까 어, 주식은요, 우리가 항상 주관적으로 하라고 합니까?
예.
객관적으로 하라고 합니까?
주식 구간, 객관 다 해야 될 것 같은데요.
네, 다시, 다시 말씀드려볼게요. 주식을 주관적으로 해야 될까요? 최대한 객관적으로 해야 될까요?
글쎄요. <laughs>
어, 우리 사람을 만나서 대화를 할 때 최대한 객관적으로 보려고 해야 될까요? 주관적으로 하면 될까요?
객관적으로 해야 되겠죠?
예, 주식을 할 때 객관적으로 해야 될까요? 주관적으로 해야 될까요?
아, 내 주관대로 해야죠.
다시 질문합니다. 사람들 만나가지고 우리가 대화를 하고 사람들 간의 어떤 친구가 잘잘못을 이야기할 때 최대한 주관적으로 내 감정대로 해야 될까요? 아니면 객관적으로 해야 될까요?
그건 객관적으로 해야죠.
주식은요?
주식도 그렇게 해야 되겠죠?
음, 네, 객관적으로 하는 게 맞습니다. 주관적으로 하니까 망하는 거예요. 아까 말했지만 내가 산 가격 때문에 내가 지금 손실 중이니까, 내가 지금 이게 추가 매수 하고 싶으니까, 내가 꼴 보기 싫으니까, 내가 지금 수익 날 것 같으니까, 지금 안 사면 안 될 것 같으니까, 전부 다 내 감정대로 하고 있기 때문에 주식이 망하는 거예요. 주가는 지가 갈 길 가고 있는 거고요. 나는 거기에 그냥 올라탄 것뿐인 거예요. 근데 올라타 놓고 내가 지금 혼자 괴로워하고 혼자 즐거워하고 있는 것뿐인 거죠. 주가가 갈 때는 가는 걸 보면서 체크를 해줘야 돼요. 내가 들어간 자리가 얘가 가는 길목에서는 조금 일찍이었을 뿐인 겁니다. 조금 빨랐을 뿐인 거예요. 우리는 여기가 저점이라 생각하고 들어갈 수는 있지만 그건 내 생각이고 지가 갈 길은 여기 칠만 원짜리였던 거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세요?
네. 네.
그러니까 얘가 바닥을 잡고 얘가 더 안 떨어지는 걸 보고 추가 매수해야 되는 거지 내가 지금 하고 싶다고 하면 안 된다는 말이에요.
네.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그러니까 주관적이게 하면 안 돼요. 주식은 무조건 객관적으로 해야 됩니다. 주관, 내 생각 다 갖다 버려야 돼요.
네.
무조건 객관적으로 해야 됩니다. 뭐 물론 매매를 하면서 있어가지고 손절 기준이라던가 나와의 약속은 지켜야 되는 게 중요해요. 근데 그 약속도 내가 어디가 여기가 무너지면 나 손절할 거야 라고 하는 약간의 방어 장치 같은 거예요.
네.
안전벨트 같이요. 음, 약간 그건 이제 그럴 때는 주관적이 중요하다라고 하는데 차트를 분석하고 추가 매수 자리를 잡고 우리가 대응을 하고 예측을 하고 이럴 때는 무조건 객관적으로 해야 돼요.
네, 네. 네.
그러면 아, 이마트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도 떨어지고 있는 중인데 추가 매수를 굳이 할 이유가 있을까요?
네.
없을까요?
아직이요.
네, 그러니까 추가 매수 할 이유가 없는 거예요.
네.
그냥 냅두세요, 이거는. 그래서 이마트는 아직까지 한참을 내버려 둬야 된다.
예, 그래서 멘토님한테 먼저 여쭤보는 거예요.
뭐라고요?
그래서 멘토님한테 먼저 여쭤봅니다.
네, 그래서 멘토님한테 여쭤, 먼저 여쭤보는 게 아니라 먼저 배우시라는 거예요. 지금 이렇게 알려주고 있잖아요. 그럼 다음번에 안 물어보고도 오, 지금 냅둬야 되겠네라는 거 알 수 있지 않을까요? 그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아, 예, 예.
그러니까 제가 모든 걸 다 책임져 줄 수 없고 시청자님이 저한테 뭔가 엄청나게 맡겨놓으신 게 아니잖아요. 그죠? 그럼 이 돈은 결국은 시청자님 돈이고 누가 이걸 운영해 나가고 누가 전략을 짜야 될까요?
네.
제가.
그럼요. 그럼 제가 할 줄 알아야 돼요? 시청자님이 할 줄 알아야 돼요? 저는 이마트 한 주도 없어요.
예.
그럼 누가 이거를 지금 대응할 줄 알아야 돼요? 제가 할 줄 알아야 됩니까? 시청자님이 할 줄 알아야 됩니까?
제가요.
그러니까 지금 설명해드리고 있는 거 아닙니까? 모르니까 전화했지가 아니라 모르시니까 제가 알려주고 있잖아요. 이런 거 냅두라고 좀. 왜?
예.
내려가고 있는 중이니까. 그래서 다음번에 내가 아 얘는 지금 추가 매수를 하려고 해도 내려가는 중이니까 내버려 둬야 되겠구나라고 시청자님이 판단할 수 있어야 시청자님이 돈을 버는 거죠.
네. 예, 지금 그 상태거든요. 그래서 제가 지금 대표님한테 여쭤봐.
예, 그러니까 그냥 냅두라고요. 냅두시고 지금은 이거는 아직 추가 매수할 자리 아니고요.
예, 예, 네.
이마트는 아직까지 자리를 칠만 원에 잡을지 더 밑에서 잡을지 좀 내려 지켜봐야 돼요.
네.
어디서 잡을지 아직까지 몰라요.
예, 예.
그러니까 내버려 두고 추가 매수는 하기는 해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삼십 퍼센트나 빠져있고 매수가가 많이 내려왔고 이마트라는 기업이 나쁜 건 아니기 때문에 추가 매수를 하긴 해야 될 것 같은데 냅둬야 됩니다.
예.
그럼 얼마나 냅둬야 될까? 보통 이렇게 주가가 내려가게 되면요. 바닥을 잡는데 일 년, 이 년 걸려요. 그러니까 최소 얼마 냅두라고요?
네. 일 년, 이 년.
최소, 네, 그럼 일 년 뒤에 전화합시다. 이해가 되셨나요?
예.
네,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그냥 냅두세요. 이거 그냥 냅두세요. 내년까지 그냥 가만히 냅두면은 칠만 원대 자리 잡나 안 잡나 보일 거고 그때 추가하면서 할 수 있을까 없을까가 보일 거예요.
예.
그러니까 지금은 아닙니다. 너무 이르게 전화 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 이마트가 추가 매수가 하고 싶다면은 어, 내년 일월이나 올 한 십이월쯤 전화 주셨다면은 그때서야 자리를 잡는가 안 잡는가 볼 수 있지 않았을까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걸 우리가 알고 내버려 둘 줄 알아야 되는 그 마음가짐이 지금 시청자님한테 중요할 것 같네요.
네, 그거 여쭤보고 싶어 전화드렸습니다.
네, 그러니까 그걸 배우시라고 지금 알려드린 겁니다. 배우셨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